안녕하세요. 오리건 교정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사례는요, 만 구 세의 여아인데 반대교합도 있고 바로 어린이 예방교정 치료를 해줬던 사례입니다. 얼굴을 보면은 어, 이미 굉장히 합죽한 느낌이 들죠. 아주 귀여, 귀여운 상이긴 한데 치아를 보면은 어, 생각보다는 그렇게 반대교합이 많은 것 같지는 않잖아요. 그렇지만 골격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꽤 얼굴의 모양에 나타나는 대로 삼 급 부정교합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. 교정 육 개월 만에 턱 교정 치료를 해주면서 이렇게 개선이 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교정 치료 후에 그 합죽했던 얼굴 느낌이 많이 좋아졌죠. 그리고 반대교합 있었던 것도 잘 고쳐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불과 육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치열 자체는 맹출한 치아 수 같은 것은 큰 변화가 없었는데요. 이때 바로 이제 예방교정을 시작한 것은 아니고 아래 앞니 네 개랑 위에 앞니 네 개가 다 교환됐을 때 하는 게 가장 짧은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턱 교정 육 개월 한 후에 그냥 삼 개월을 기다렸고요. 제가 좋아하는 시기가 되었을 때 투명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예방 교정 치료를 시작했답니다. 그동안 그러면 예방 교정 치료로 무엇을 했느냐 설명드리면요. 어린이 예방 교정 전에는 유견치나 이미 약간씩 나고 있는 소구치나 이런 걸 보면은 영구치가 났을 때 자리가 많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어요. 어린이 예방 교정 후에 굉장히 공간이 넓어진 것을 알 수가 있지요. 그래서 아래 치열도 보면은 처음에 앞니가 약간 삐뚤어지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. 이렇게 투명 장치를 이용해서 짧게 예방 교정을 해줌으로 인해서 향후에 견치가 날 자리까지 충분히 확보해주는 예방 교정 치료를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얼굴의 변화를 보면은 턱이 더 발달된 느낌이었는데 교정 치료 후에 위 어, 잇몸 쪽이 더 잘 발달된 아, 아주 정상적인 어, 얼굴 형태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미소가 굉장히 합죽한 느낌이었는데 교정 치료 후에는 아주 자연스럽고 더욱더 매력적인 입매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어린이 반대 교합 을 치료하면서 기다렸다가 예방 교정을 해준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이상으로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